왜 이렇게 의료기관에서 전문가의 손을 거치면 흉이 안 지는지 전 그게 항상 의아했어요, 원장님.
네.
<laughs> 어떻게 하신 게 그런 거예요?
일단 흉이 안 나게끔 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피지가 안쪽에 쌓이고 각질이 생기게 되면은 각질을 일단 긁어내주는 그 시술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요? 한의원에서도 한다는 얘기죠?
한의원에서도 합니다. 그래서
네.
오.
주사기를 이제 니들 끝을 보면은 이렇게 날카롭게 생겼어요.
어.
그걸로 한 1mm 정도만 선형으로 이렇게 따주게 됩니다.
아, 커트하고?
예, 커트하게 돼서 그 안쪽에 있는 이제 피지를 빼내게 되는데 이제 압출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1mm 정도의 상처는 상처가 남지가 않습니다.
어. 어.
근데 집에서 손으로 이렇게 짜시게 되면 피부가 별 모양으로 찢어질 수도 있고 안쪽에 이제 팍 터지면서 안쪽에 염증이 더 퍼질 수도 있거든요.
어. 어. 그렇죠. 아, 저런.
그래서 손으로 짜시는 거는 절대 안 되고 이상한 쾌감을 느끼신 분들도 <laughs> 계신데 예, 탁 짜는 게 별로 안 좋습니다.
어. 설마? <laughs> 어.
그래서 그렇게 짜지 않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네.
한의원에 오시면 저희가 이제 압출도 해드리고 거기에 쓰는 이제 외용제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굳이 이렇게 짜지 않더라도 필링 해주는 효과, 그러니까 각질을 벗겨내주는 효과를 쓰는 이제 옥용산 같은 그 약재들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가루로 된 약을 이렇게 스크럽 하듯이 문질러 드시면 그 피지를 둘러싸고 있는 각질을 제거해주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음.
또 한 가지는 한약 처방을 쓰는데 한약 처방 아직 아까 최동환 원장님하고 안지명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음. 네.
네.
환자 각자에 따라서 변증에 따라서 그 사람의 환경에 맞게 조절해주는 한약 처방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가장 좋은 거는 이제 그 청춘의 꽃 그냥 방치하고 집에서 그냥 툭툭 하지 마시고요.
네, 안 돼요.
아니, 한의원 가셔도 이렇게 또 충분한 치료가 있습니다. 압출이라든가 흉 안지개, 그리고 또 이 한약재를 써가지고 염증 억제하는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
네. 속을. 네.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